짱구의 최애과자 초코비가 아이스크림으로 출시되었습니다.
온라인으로만 구매 가능한 이 제품 과연 구입해도 괜찮을지 지금 리뷰해보겠습니다.
안녕하세요, 쿠조입니다.
도입니다.
다 먹는데 와, 정말 또 오랜만에 촬영합니다.
다 먹는데! 아, 몇 주 만에 촬영한 것 같은데?
와, 정말 너무 일정이 바빠서 촬영을 못했어요.
한가해요.
지금은 온라인 한정으로 판매 중이고요.
네.
카카오 스토어나
초코나라 스마트 스토어라고 끝까지 치셔야 나와요. 초코나라라고 치면 안 나와요.
어... 네, 거기서 팔고 있어요.
네, 초코비 아이스크림이고요. 진한 초콜릿 아이스크림에 맛있는 초코비와 비스킷 초코칩이 쏙 들어가 있는 아이스크림입니다.
재미난 게 있어요. 짜잔.
따란.
이 그림이 스무 가지, 스무 가지가 들어있다고 합니다.
오, 많다. 그렇습니다. 귀여운 것도 꽤 많은 것 같더라고요.
네, 저희가 뻥튀기를 구하러 다닐 시간이 없었습니다.
그렇습니다.
대신 초코비도 같이 준비를 했습니다.
네.
여러분, 이거 올라갈 때쯤이면 크리스마스 혹은 크리스마스 이브쯤 될 텐데 여러분 행복하게 보내시고.
<laughs> 네. 그렇습니다. 행복하게 보내십시오. 메리 크리스마스입니다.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음, 초코비 향 난다.
음, 뭔가 약간 초코비스러운데 아이스크림도?
음, 식감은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.
말 그대로 그냥 초코비 아이스크림이다. 아이스크림 자체가 초코비 맛이 난다.
약간 실망하는 포인트가 우리가 상상하던 아이스크림의 맛과 향이 아닌 느낌이에요. 코코아 있잖아요. 코코아.
어어어.
코코아 음료를 아이스크림화하면 뭐 이런 느낌이 아닐까 싶어요.
그런 느낌이다.
어.
네스퀵 우유에 타서 얼려 먹은 것 같다.
거기에 약간 쫀득한 느낌과 초콜릿칩이 아삭아삭 씹히고 초코비 맛이 같이 나는 그런 느낌이에요.
음.
초코비가 약간 초콜릿 맛이 많이 나진 않지만 좋아하시는 분들은 또 엄청 좋아하시잖아요. 먹어볼만 하겠다. 기념삼아 짱구 좋아하신다면.
짱구 좋아하는 사람들은 먹어볼 만하다고 생각한다, 난.
음, 음. 근데 순수한 맛으로는 추천드리기 힘든 아이스크림입니다.
즐기기는 좀 그렇지.
어, 음.
베라에서 고디바 콜라보 아이스크림 드시는 게 더 나아요.
음.
올해는. 초코비 한번 올려서 먹어볼까? 식감적으로.
자, 일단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예.
올려서요.
먹어볼게요.
음.
퓨전에 성공한 오천크스 같습니다.
<laughs> 초코비 맛스러워서 그런지 초코비랑 굉장히 잘 어울리고, 음.
음. 식감이 엄청 잘 어울린다. 그 아이스크림 맛있다 이거.
초코비랑 먹었을 때 굉장히 궁합이 확실히 좋네요.
은근히 손이 계속 가는 아이스크림이네.
여기에 초코비랑 딸기를 넣어서 같이 드신다면 굉장히 그것도 매력적인 맛이 될 것 같습니다. 특이한 맛과 향이 있습니다.
식감적으로 봤을 때 뻥튀기랑 잘 어울릴 것 같아요. 어차피 초코비도 약간 뻥튀기스러운 식감이라 가지고 그런 것이랑은 되게 잘 어울릴 것 같습니다.
음, 음.
짱구 카페 줄 서서 드셨던 분들은 꼭 사드세요. 그런 분들은 꼭 먹어야 될 것 같아요.
어, 어. 자, 이렇게 해서 초코비 아이스크림 맛있게 먹어봤습니다.
네! 네! 잘 먹었습니다.
초코비 아이스크림 추천하시겠습니까?
선택적 추천을 할 것 같습니다.
선택적 추천은 뭔데? <laughs>
짱구를 좋아하시면 꼭 드시고요. 짱구에 관심이 없거나 초코비를 모르시는 분들은 꼭 안 드셨으면 좋겠습니다. 맛이 초코비 맛이라 가지고 모르는 분들이 드시면 어 이거 뭐지? 좀 별론데라고 느낄 수 있을 정도의 맛이 있고요. 초코비를 좋아하시거나 짱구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짱구랑 공감할 수 있는 맛이라고 생각합니다.
초코비의 맛 자체에서 아쉬웠던 부분은 사실 초코 맛이 약하다는 점인데, 초코 맛이 굉장히 풍부해진 초코비를 드시고 싶다.
그렇죠.
그 중에서 짱구의 왕팬이다 난 이런 게 나오면 먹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한 번 정도만 드셔보실 만한 것 같습니다.
어. 아이스크림은 우리나라에서만 파는 건데 왜 이렇게 비싸게 파는 거야?
게다가 서주에서 만들었습니다. 먹다 보니까 서주 아이스크림들만의 그 독특한 향도 약간 느껴지는 것 같다.
음, 그런 것 같기도 하다.
어.
그게 조금 나는 의문이다. 이거를 한국에서 만든 아이스크림을 왜 굳이 비싸게 팔까? 개런티인가? 개인적으로 좀 아쉽습니다. 가격이 너무나도.
네. 여러분들의 연말 며칠 안 남았지만 즐겁게 잘 보내고 계시리라 믿습니다.
네. 즐거운 연말 되십시오.
연말 영상을 올릴 수 있을지 없을지 사실 잘 모르겠지만 혹시 올리게 된다면 또 그때
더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.
또 재미난 걸로 들고 오겠습니다.
그렇습니다.
저희 쿠조 형제 영상이 좋으셨다면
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.
또 며칠 있다가 뵙겠습니다.
쿠바 메리 크리스마스.
메리 크리스마스! 정말 너무 일정이 바빠서 촬영을 못했어요.
반가워요, 여러분들.
네.
그렇습니다.
아, 정말 여러분들 찾아뵙고 한 분 한 분 <laughs> 댓글을 달아드리고 이렇게 연말에 소식도 나누고 자주자주 업로드 했어야 되는데 음, 그럴 수 있는 상황이 못 돼서 죄송합니다.
인사도 좀 드리고, 네, 너무 바빠져가지고 갑자기. 그렇습니다. 죄송합니다.